할렐루야. 복되고 즐거운 거룩한 주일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천지 만물의 창조 질서를 지키며 환경 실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다가 다시금 예배의 자리 가운데로 나오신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올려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귀한 믿음의 교회로 세워주실 줄 믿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3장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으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태백시에 살고 있습니다. 이 태백시는 1981년도에 삼척시에서부터 분리되어 태백시로 승격되었습니다. 그렇게 태백시로 승격이 되고 난 지 2년이 지나고 나서 우리 상장중앙교회가 개척되었습니다. 개척 당시에 상장동 208-1에 위치해 있는 2층 건물에서 개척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때의 초대 목회자가 황재용 목사님이었습니다. 당시에 전도사로 교회 개척을 시작하고 사역하다가 그해 12월 달에 사임을 하고 다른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뒤이어서 바로 2대 교역자인 김화선 전도사님이 부임하여 우리 교회를 말씀으로 이끌어 갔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고 사역을 하며 지내다가 1986년도에 다른 곳으로 가게 되셨습니다. 다행히도 김화선 목사님께서 사임하시고 난 뒤에 공백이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1986년 5월 4일부터 우리 윤창현 목사님께서 우리 상장중앙교회 전도사로서 담당 교역자로서 목회를 시작하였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고 작년 2022년 11월에 은퇴 예식을 하기까지 37년을 한결같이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위하여 기도하며 목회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윤창현 목사님을 통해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져 갔습니다. 더불어 교회를 사랑하고 함께 섬기는 귀한 장로님들도 장립이 되었습니다. 이막기 장로님, 권호문 장로님, 주양식 장로님, 유상배 장로님, 김종석 장로님, 그리고 협동 장로님으로 차동원 장로님을 함께 섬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최종복 장로님이 장립을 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시고 작년에 이제 제가 와서 취임을 하며 동시에 임직하는 자리에서 안수로 임직을 할 수 있도록 섬겨 주셨습니다. 그렇게 목사님께서 37년을 그리고 앞선 두 목사님께서 합쳐서 40년 기간 동안에 우리 상장중앙교회를 믿음으로 영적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 이끄시는 모든 걸음에 많은 성도님들께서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더 사모하며 믿음으로 이 터전을 믿음을 지켜오셨습니다. 그와 같은 은혜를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고백하는 은혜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창립된 지 40주년 되는 것을 기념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주일입니다. 이 귀한 주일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은혜를 더욱 삶으로 고백하고 우리 교회가 더 하나님 앞에 굳게 세움받아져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은 이 40년의 역사 속에 우리 교회 건물은 세 번에 걸쳐서 바뀌게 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2층 건물에서 개척 예배를 시작하고 지금의 너와집에 있는 그 너와집 터에서 컨셉트 건물로 교회가 두 번째 성전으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1988년도 이곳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건물을 짓고 입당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나온 시간들 가운데 건물도 바꿔주셨고 우리 교회도 더욱 성숙하고 성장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주신 은혜들을 가지고 더욱 앞으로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게 하십니다. 그 뜻을 더욱 삶의 자리에서 고백하며 주님 뜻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상장중앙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두 가지로 선포하고자 합니다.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에 새기고 더욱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기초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기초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건물을 세우시고 40년 동안 지키신 것처럼 고린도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에 대해 온전히 잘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자신들의 이해를 따라서 믿음을 이해했고 믿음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믿음에 대한 그와 같은 이해는 자연스럽게 교회에 대한 이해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있어서 중요한 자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교회에 있어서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사람들을 더 앞세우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를 더 자랑하고자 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나는 게바에게 속했다 라고 하는 식으로 서로가 속하고 서로가 따르는 지도자를 내세우는 모습으로 그렇게 교회가 의견이 나눠지고 분리되는 모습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서로 자신이 따르는 지도자가 더 훌륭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다라고 하며 자랑하기에 바쁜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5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도 보시면 나옵니다. 그렇다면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무엇입니까? 아볼로와 나는 여러분을 믿게 한 일꾼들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각 맡겨주신 대로 일하였을 뿐입니다.
아멘.
바울도 아볼로도 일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고백하는 바울입니다. 아볼로 또한 그 사실을 분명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도 아볼로도 자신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기를 원했습니다. 교회의 중심이 되는 복음이, 하나님의 사랑이 전파되기를 바라며 복음의 열정을 쏟아 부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에 충실했습니다. 그 모습을 바울은 심었다, 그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바울은 심었습니다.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자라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역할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같은 말씀을 통해 교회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교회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40년 전에 우리 상장중앙교회를 세우신 분도 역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충실했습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는 자신의 모습을 건축자의 모습으로 비유해서 말합니다. 건축자가 그 집을, 건물을 짓기 위해 기초를, 그 터를 먼저 닦습니다. 그와 같이 자신은 기초를 놓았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기초를 놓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기초, 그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이 사실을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아멘. 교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믿음의 공동체요, 믿음의 사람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초 위에 집을 짓는 모습을 말씀하십니다. 모래 위에 지은 사람과 반석 위에 지은 사람, 두 사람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도 반석 위에 지은 집도 튼튼하고 건물이 아주 생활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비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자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쉽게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집을 잘 지었고 못 지었고의 차이가 아닙니다. 그 기초가 반석이냐 모래냐라고 하는 차이입니다. 우리 믿음의 교회가 온전히 서갈 수 있는 이유는 그 기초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기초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그 기초가 우리의 삶 속에도 마찬가지 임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무너지지 않도록 그리스도께서, 기초이신 그리스도께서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의 삶이 죄와 사망의 권세로 세상의 유혹으로 넘어지고 무너지고 쓰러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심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교회가 온전히 서서 그 역할을 충실하고 감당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교회로서 하나님의 세우신 자리, 가정과 삶의 자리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힘주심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상장중앙교회의 기초가 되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상장중앙교회를 붙잡으시고 우리 믿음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한 분 한 분을 붙잡으시고 이끌어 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삶의 자리에서 고백하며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역사를 고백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아멘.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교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교회, 이 교회는 건물로서의 교회가 아닙니다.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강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 건물 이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보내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의 선물을 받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 사람, 그 한 영혼이 교회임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도 이 사실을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분명히 선언합니다. 그 성전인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 계심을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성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교회로서 교회의 기초, 우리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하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기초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삶의 기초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야 합니다. 17절 말씀에 보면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조금 더 많이 와닿게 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파괴하면 안 됩니다. 교회를 파괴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이 파괴되도록 내버려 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교회를 잘 세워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세워주신 믿음의 사람으로 그 믿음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룩을 지켜야 합니다. 거룩을 망치면, 거룩한 모습에서 떠나게 되면 교회가 무너져 버립니다. 우리의 삶이 무너져 버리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무너지지 않도록 거룩을 지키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룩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 계심을 기억함으로 지킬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좋은 방법, 사람들이 말하는 좋은 것을 통해서 우리의 거룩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성령님과 함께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지켜갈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임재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이 자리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심을 믿는다는 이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보여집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 속한 사람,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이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 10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10계명 가운데 제3계명을 보게 되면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아야 함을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야 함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여러분의 말과 행동과 그 모든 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상장중앙교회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영광이 빛나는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영광되고 하나님이 빛나는 걸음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4명의 교역자들이 이곳에서 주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앞서서 윤창현 목사님을 비롯하여 세 분의 목사님, 그리고 4대 목사로서 제가 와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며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말씀이 선포되도록, 쉬지 않고 선포되도록 주의 종들을 세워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동행하십니다. 성도 여러분을 통해 우리 상장중앙교회를 지키셨습니다. 성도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빛나게 하셨습니다. 그 같은 걸음으로 지나온 상장중앙교회 모든 역사를 지켜온 성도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뜻을 더욱 이뤄가는 귀하고 복된 걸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오늘 특별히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혹시 제가 이곳 상장중앙교회 처음 온 날이 언제인지 기억하시나요? 제가 정확하게 2022년 6월 12일 주일에 이곳에 와서 예배드렸습니다. 오늘은 6월 11일입니다. 우리는 6월 11일을 교회 창립 40주년 감사 예배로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설립하시고 세우시고 이끌어가신 하나님께서 교회 창립 기념 주일이 될 수 있는 그 주일에 저를 이 자리에 세우셨던 사실에 대해 깜짝 놀라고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감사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특별히 와서 그때 전했던 말씀이 약함이 강함입니다 라고 하는 말씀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약함 중에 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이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주신 모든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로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믿음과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나이 불문입니다. 이것은 성별 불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모든 자에게 그 뜻을 사랑하고 붙잡고 살아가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주님의 성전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어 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연약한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강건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와 능력을 찬송케 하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의 걸음을 언제까지 사용하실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셔서 그의 백성들을 통해 영광 받으십니다. 또한 그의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 안에 우리 상장중앙교회가 있습니다. 지나온 40년에 대한 감사, 이제는 앞으로 영원토록 우리를 주님 앞에 세우시는 그날까지 사용하실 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 앞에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걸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모든 은혜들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위임 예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정말 어쩜 그리도 완벽하게 철저하게 정확하게 이끌어 가시는지 놀랄 따름입니다. 그 하나님의 철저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앞으로 우리 함께 고백하며 찬양케 하시는 하나님 앞에 꿈을 꾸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꿈을 주시고 그 꿈을 통해 거룩한 변화를 이루어 가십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이 우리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너희가 교회다. 너희가 내가 사랑하고 사용하는 믿음의 사람들이다 말씀하십니다. 말씀대로 삶의 자리로 나아가 거룩한 변화를 이루며 빛나고 영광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상장중앙교회를 사랑하시고 지나온 40년 동안 지켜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상장중앙교회를 통하여 앞으로도 하실 일이 많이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꿈을 꾸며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통해 찬양하며 나아가는 모든 복된 걸음 되도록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되시는 우리의 교회의 머리와 주인이 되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